지하수의 기억. 프롤로그 스프링클러 헤드의 비밀. 장세훈은 손전등을 켜고 천장의 스프링클러 헤드를 자세히 들여다봤다. 2026년 9월 정년을 열흘 앞둔 그에게 이 낡은 건물의 화재 안전점검은 마지막 업무 중 하나였다. 이상하네. 헤드 연결부에 뭔가 끼워져 있었다. 15년 전 화재 당시 임시로 막아둔 테스트 캐빈 듯했는데 그 안에서 작은 플라스틱 케이스가 나왔다. 마이크로 SD 카드였다. 2011.10 28이라고 적힌 라벨이 붙어 있었다. 그 날짜를 본 순간 세훈의 가슴이 철렁했다. 박도현과 서미래 부부가 사라진 바로 그 밤이었다. 1장 마이너스 15년 전의 그림자. 2011년 10월 28일 인천 부평. 박도현은 아내 미래의 손을 꽉 잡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다. 신혼 6개월, 스타트업 CTO로 바쁜 나날을 보내던 그에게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다. 회사 멘토인 최경아 대표와의 중요한 미팅이 있었기 때문이다. 경아 언니가 직접 와달라고 했다고? 미래가 물었다. 응, 지분 양도 건으로. 좀 급한 일인 것 같아. 미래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주차관제 시스템 엔지니어인 그녀는 건물의 지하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이 시간에 지하 펌프실로 오라는 게 이상했다. 도현아, 그냥 사무실에서 만나면 안 되나? 괜찮아. 빨리 끝내고 집에 가자. 그들이 B3층 펌프실로 내려간 건 밤 11시 40분이었다. 2026년 9월 같은 건물. 세훈은 SD카드를 노트북에 꽂았다. 파일이 몇 개 있었다. 건물 도면 사진들과 30초짜리 음성 파일. 펌프실 문이 또 잡음이 심한 녹음이었지만 여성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배경으로는 물소리와 기계음이 섞여 있었다. 세훈은 당시 사건 파일을 뒤져봤다. 박도현과 서미래. 신혼부부였던 그들은 2011년 10월 28일 밤 집을 나선 후 행방불명됐다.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있었지만 단서 하나 찾지 못했다. 유일한 증언은 도현의 회사 멘토였던 최경아의 것뿐이었다. 그날 밤 미팅 약속이 있었지만 오지 않았다고 했다. 2장 마이너스 물이 기억하는 것. 시청 도시안전과. 세훈 선배, 이거 진짜 15년 전 거예요? 윤하린이 SD카드를 들여다보며 물었다. 지역 독립기자인 그녀는 언니를 실종으로 잃은 후 미제 사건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었다. 파일 생성 날짜가 정확히 2011년 10월 28일이야. 음성 파일도 그날 밤 11시 40분경에 녹음됐고. 그럼 이 SD카드가 어떻게 스프링클러 헤드 안에? 세훈은 15년 전 화재 안전점검 기록을 뒤져봤다. 그 건물에는 2011년 11월 2일 실종사건 직후에 작은 화재가 있었다. 스프링클러 시설을 점검하던 중 누군가 이 카드를 숨겨둔 것 같았다.
잠깐, 하린아. 이것 좀 봐. 세훈이 컴퓨터 화면을 가리켰다. 시 상수도관리소의 유량 데이터를 검색한 결과였다. 도시의 맥박. 2011년 10월 28일 밤 11시 40분부터 12시 10분까지 B구역 배수로 유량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했어. 그래프를 보니 명확했다. 평소 1.2톤분이던 유량이 갑자기 2.8톤분까지 치솟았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 역류? 아니야. 급격한 유입이었어. 마치 누군가 대량의 물을 인위적으로 흘려보낸 것 같아. 하린이 지도를 펼쳤다. 그 시간대 폐수처리장 CCTV 기록은 없나요? 15년 전 자료라. 하지만 전자출입 기록은 남아있을지도 몰라. 3장 마이너스 죽은 자의 일기. 정만수의 작업실. 정만수는 한 달 전에 세상을 떠났다. 평생 열쇠와 자물쇠를 다루던 그는 무단개문 컨설턴트라는 애매한 직업으로 살았다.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서. 그의 작업실을 정리하던 조카가 오래된 수첩을 발견했다. 일일 작업 기록이었는데 2011년 10월 28일 페이지에 이상한 메모가 적혀 있었다. B3 배수펌프실, 금요일 2340. 경아씨 직접 와서 기다림. 특수밸브 교체 작업. 추가 요청 마이너스 출입 기록 삭제. 세훈과 하린은 정만수의 조카를 만났다. 삼촌이 그날 밤 야간 작업을 하셨나요? 네, 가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건물 관리사무소에서 급한 수리를 부탁하면. 그런데 그날은 좀 특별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요? 삼촌이 집에 와서 이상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어떤 여자가 직접 밸브를 돌렸다고. 자기는 그냥 지켜만 봤다고. 사장 마이너스 전자의 증언. 유지보수업체 사무실. 세훈은 2011년 당시 그 건물 관리를 맡았던 업체를 찾았다. 다행히 전자출입 기록은 백업 서버에 남아 있었다. 2011년 10월 28일 밤. 있네요. 직원이 모니터를 가리켰다. 23시 35분에 B3 보수문이 열렸고 0시 15분에 닫혔습니다. 사용한 카드는 미반납 카드네요. 분실 신고된 게 11월 5일이니까 일주일 정도 누군가 몰래 사용했을 수 있어요. 하린이 메모를 적으며 물었다. 그 카드는 원래 누구 것이었나요? 정만수 씨 명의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송금의 흔적. 세훈은 수사자료를 다시 뒤져봤다. 당시 수사팀이 놓쳤던 부분이 있었다. 최경하의 회사와 익명의 용역업체 사이에 2011년 10월부터 11월까지 총 9,800만 원이 분할 송금되었다는 기록. 그리고 박도현의 회사 지분 15%를 최경하에게 양도한다는 계약서 사본이 공증사무소에 남아 있었다. 계약일자는 2011년 10월 28일. 바로 그날이었다. 미팅이 아니라 강제 양도였구나. 5장 마이너스 지하의 진실. 펌프실의 비밀. 세훈과 하린은 야간에 그 건물 지하로 내려갔다. 15년이 지났지만 B3 펌프실은 그대로였다.
여기 밸브 하나가 교체되어 있어. 세훈이 손전등을 비추며 말했다. 설치 일자가 2011년 10월 28일이야. 밸브는 배수로 직결 시스템이었다. 이 밸브를 열면 펌프실의 물이 바로 도시 배수망으로 흘러들어간다. 하린이 유량계 기록과 비교해봤다. 밸브가 열린 시각과 유량 급증 시각이 정확히 일치해요. 그럼 그날 밤 이곳에서 뭔가 대량의 물이. 둘은 서로를 바라봤다. 같은 생각이었다. 배수로의 증언. 새벽 2시 시 하수도 관리소의 협조를 받아 해당 구간 배수로를 수색했다. 15년 전의 흔적을 찾기는 어려웠지만 유량계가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가니 한 맨홀에서 이상한 침전물이 발견됐다. 금속 조각이에요. 하린이 핀셋으로 건져 올린 건 녹슬은 사슬 조각과 방수포 잔해였다. 그리고 진흙 속에서 반짝이는 것 하나가 더 나왔다. 반지네요. 세훈이 물로 씻어보니 결혼반지였다. 안쪽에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DM 2011.4 12. 박도현과 서미래의 결혼반지였다. 6장 마이너스 멘토의 그림자. 최경하의 사무실. 세훈과 하린은 최경하를 찾아갔다. 15년 전보다 나이가 들었지만 여전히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었다. 15년 만이네요, 형사님. 이제 화재조사관입니다. 질문이 좀 있어서요. 세훈이 반지 사진을 보여주자 최경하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2011년 10월 28일 밤, 정말로 박도현 씨를 만나지 못했나요? 그렇다고 했잖아요. 약속을 잡았는데 오지 않았어요. 하린이 끼어들었다. 그런데 지분양도 계약서는 그날 공증을 받았더군요. 본인 없이 어떻게 가능하죠? 최경하가 잠시 망설였다. 그건 미리 서명을 받아둔 거예요. 왜요? 도현이가 자금난이 심했거든요. 회사를 살리려면 지분을 넘겨야 했어요. 그런데 미래 씨가 반대했죠. 삼각관계의 진실. 미래 씨가 반대했다고요? 세훈이 물었다. 수사 기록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다. 도현이와 저는 오래된 관계였어요. 대학 때부터. 미래 씨는 그걸 알고 있었고 제가 도현이에게 지분을 요구하는 걸 질투했어요. 최경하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날 밤 미래 씨가 먼저 펜을 들었어요. 언니가 그렇게 원한다면 차라리 내가라면서. 뭘 하겠다고요? 사라지겠다고. 그래야 도현이가 자유로워질 거라고. 하린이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그래서 둘 다 죽인 거예요? 아니에요. 최경하가 소리쳤다. 미래 씨 혼자만. 도현이는 말리려고 했는데. 7장 마이너스 물의 증언. 진실의 복원. 세훈이 정만수의 수첩을 다시 펼쳤다. 마지막 페이지에 작은 글씨로 적힌 메모가 있었다.
여자가 직접 밸브를 돌렸다. 남자는 울고 있었다. 나는 그냥 지켜봤다. 미래 씨가 스스로. 그리고 도현 씨는 따라간 거군요. 하린이 말했다. 최경아가 고개를 떨구며 말했다. 도현이가 미래를 막으려다가 그만. 왜 신고하지 않았어요? 제가 미래 씨를 부추겼거든요. 질투와 압박으로. 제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법의 한계. 검찰은 새로운 증거들을 검토했지만 법적 한계가 분명했다. SD카드는 불법 녹음 가능성이 있었고 15년 전 일에 대한 증언은 신뢰성이 떨어졌다. 결혼반지만으로는 살인을 입증하기 어려웠다. 하지만 여러 증거들을 종합하면 하나의 그림이 나왔다. 2011년 10월 28일 밤 지하 펌프실에서 벌어진 비극의 진실. 에필로그 마이너스 물이 기억하는 것. 세훈은 정년퇴임식을 마치고 그 건물 앞에 서 있었다. 하린이 기사를 써서 세상에 알렸지만 법적 처벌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최경하는 도덕적 책임을 지고 사업을 정리했을 뿐이었다. 진실이 밝혀져도 정의가 실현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린이 말했다. 그래도 박도현과 서미래는 이제 제대로 된 장례를 치를 수 있어. 세훈이 하늘을 보며 말했다. 물은 모든 걸 기억하고 있었어. 15년 동안. 배수로 어딘가에서 지금도 물은 흐르고 있었다. 도시의 맥박처럼, 진실의 증언처럼.